범불불. 범범불불.
어, 범불불불, 범불불불.
발음이 안 돼. 범불불불.
줘봐, 얼마나, 어, 다들 잘 피하잖아. 베토벤 작전 성공.
파랑.
파란색.
애한테 한국어 알려주는 거예요? <laughs>
<laughs>
역시 오마니. 오마니는 언제나 나한테 한국어를 알려주셨어.
파란색은 내, 내 딸도 아는데.
아, 아니 그렇게 말씀하시면 <laughs> 진짜 제가
어머나. 어머나.
어머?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진짜로 파란색 모르는 사람 마냥.
<laughs> 아니, 빨강이, 아니, 저 빨강이 아니지.
아, 불번,
불번.
어, 빨강.
불번번.
불번번.
뭘. 저 죄송한데 저 빨간색도 알거든요?
뭘.
여기요.
어, 어, 이러시면 곤란해요. <laughs>
원래 엄마가 되면 주접 떨게 되어 있어요.
아니 정말?
누굴 향한 주제인 건가요?
<laughs> 누구를 향한 주- 절 방금 디스해놓고 주접이라고요? <laughs> 드디어 내 앞에 있던 백마도사가 사라졌다. <laughs> 제가 먼저입니다. 제 우선순위입니다. <laughs>
Yes. I'm sorry.
나 순간 어, oh my god, you 유창.
어? 왜, 왜, 왜?
<laughs>
Yes. Okay. It's okay. It's okay.
<laughs>
Don't worry. Don't worry.
Yes.
왜 이렇게 유창한 건데?
Bye, bye.
오케이, 오케이. 우리 바이가 바이가 오케이, 오케이.
Okay, okay.
Good, good.
Bye, friends. Bye, friends.
Yes, yes.
뭐라는 거야?
아, 이게 중립법이에요?
<laughs>
얼굴 돌려, 얼굴 돌려. Face turn, face turn. <laughs>
<laughs>
와, 뭐야?
어머, 어머.
죽여.
진심 가- <laughs> 팽님이랑 갈리프렌이랑 같이 있었는데. <laughs> 봤지? 이게 신성한 힘이야.
어? 진짜 짧아졌다고?
그냥.
응.
뭐야? 진짜네?
갈리프레는 어? 갈리프레는 요정의 힘이라서 죽은 거야.
아, 어쩐지 아까 미코테가 됐더니, 미코테가 됐더니,
역시
자.
점프를 잘하게 됐다더니, 미코테가 됐네.
신의 이름 같은 걸 써야 돼.
귀여워.
너무 졸려. 네.
티키니 미코테. <laughs>
미코테예요.
어?
미코테니까.
선생님 미코트인데?
미코테예요.
아, 어, 잠깐만.
미코테니까.
머리 있잖아요.
아, 로즈 꼬리만 꼬리다.
저 죄송한데, 저 죄송한데 그럼 궁뎅이에 있는 거 거머리예요?
아, 잠깐만.
우건유.
저 꼬리.
뭐,
아, 놀래라, 잠깐만.
어? 여기 한 명 더 왔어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갈 거예요, 갈 거예요.
누구세요?
아씨.
등이 일단 살아.
살아.
처리만 하고 죽어.
죽진 않아요.
일단 살아.
네.
목숨을 바쳐라.
죽진 않아요.
신조 사사게요. 신조 사사게요.
맞죠.
<laughs> 신조 사사게요.
인조 사사게요.
죽어라 이제.
어, 이제 가서 죽어요.
이제 신조 사사게요.
인조 사사게요.
게요. 신조 사사게요.
응.
음.
그치.
음.
맞아요.
유종의 미를 거두자.
파이팅!
오지공.
파이팅!
음.
오!
아! <laughs> 파이팅이라고 하자마자 죽었어.
음, 재밌다.
길 괜찮거든요.
하신데.
리민만 써주세요.
제일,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
네.
어, 시너지 올려주시고 탕약 먹을 사람 탕약 먹으세요.
연한게 조금 늦어요. 미안해요.
어, 영양제 늦나요?
탕약 먹어요. 탕약 먹어요.
너 들어왔어?
응. 아.
한번 리민 바로.
리미트 되나?
이케!
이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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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케!
이케?
네.
제발! 됐다! 오!
됐다.
오! 오!
맞췄네.
야호!
맞죠, 맞죠.
깼다.
아.